서부 자유투사들을 포함해서 지금 아스팔트에서 연일 집회와 행진으로 적들의 목줄을 쥐고 있는 우리 자유청년들이 찌찌명이를 타도할 우리의 최대 무력입니다. 오늘 재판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전 오후 전부 다 서부 자유투사들 서울구치소 다녀왔습니다. 그리고 오전에 다섯 분, 오후에 네 분에서 오늘 아홉 분을 만나 뵙고 왔고요. 제가 또 만나 뵐 때마다 놀라는 거는 자유청년들 정말 훌륭하다. 한 분 한 분 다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또 하나 먼저 말씀드리면 오늘은 좀 윤 대통령을 만나 뵀습니다. 인사를 드렸죠, 뭐 가서. <laughs> 네, 윤갑근 변호사님이 조금 도움을 주셔가지고요. 네, 인사를 드렸습니다. 윤 대통령께서 이제 저한테 어떻게 왔냐고 그래서 서부 청년들 접견하러 왔습니다. 그랬더니 내가 매일매일 서부 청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 꼭 전해달라. 그러시더라고요. 네, 서부 자유청년분께도 보고 드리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laughs> 잘 계시던데요. 얼굴도 괜찮고요. 여전히 늠름하시고 여전히 대통령다운 풍모를 지녔다. 그렇게 보고 드립니다. 그 서부 청년들의 말을 들어보면 이렇게 지나가면서 윤 대통령을 가끔씩 본다고 합니다. 뭐 인사는 못 드리게 막 교도관들이 통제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지나가시는 모습을 봤다는 청년들이 꽤 있습니다. 청년들 접견한 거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그 아실 거예요. 그 락티비라고 있습니다. 락티비. 여러분들께서 보내주신 영치금이 큰 도움이 됐다고 너무나 감사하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작은 돈이라도 격려 메시지 써서 다시 한번 좀 보내주십시오. 영치금 너무나 감사하게 잘 받았고 너무나 필요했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 고향은 저기 멀리 강원도 쪽이신 것 같은데 본인이 벌써 일 년 가까이 구속 수감되었으니까 살림이 잘 유지가 안 돼서 애로가 많았는데 영치금 보내주셔서 그것 때문에 너무 큰 도움이 됐다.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유튜버의 잘못이 아닙니다. 그걸 증거 능력이 없는 증거를 증거로 채택해서 유죄로 준 판사놈들의 잘못이지 절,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만나 뵌 분은 이름과 번호, 어, 수감번호 공개를 원하지 않으셨어요. 역시 어, 항소심이 끝난 후에 조금 하겠, 하겠습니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유 그렇게 하시라고 제가 그렇게 했습니다. 어, 공통적으로 하는 말씀이 있는데 식사는 남부구치소보다는 서울구치소가 낫다고 합니다. <laughs> 일단 재료도 그렇고 어, 맛도 그렇고요. 부식이 굉장히 양질이라고 하던데요. 윤 대통령이 구속된 이후인지 고기류 배식도 많아졌다고 하더라고요. 쇠고기, 닭고기, 돼지고기 아주 일주일에 세 번씩 고기 배식이 있다고 해서 식사는 별 걱정이 없다고 하십니다. 제가 두 번째 만난 분은 서른여섯 살 청년이고요. 판교에 있는 아이티, 아이티 회사에서 근무하다가 혼자 또 서부지방법원에 가서 이렇게 느닷없이 체포가 됐다고 합니다. 그래도 별 걱정 안 하더라고요. 어, 저는 뭐 후회하지 않습니다. 제가 할 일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그 청년의 정확한 워딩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러면 지금 거의 일 년 가까이 구속되어 계신데 감사한 일이 혹시 있습니까? 그렇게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있다는 겁니다. <laughs> 대단하시죠? 자기가 회사 생활할 때는 야근이 많고 뭐 술도 먹고 바, 야식도 많이 먹다 보니까 밤에 잠을 못 잤다고 하더라고요. 수면제를 꼭 많이 복용을 했다고 합니다. 수면제를 먹지 않으면 잠이 안 왔다. 근데 지금은 수면제 없이도 깊이 잠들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게 감사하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윤 대통령이 그 구치소에서 가끔 이동하시는 거를 뵌 적이 있는데 자기가 느끼기에는 좀 대통령이 힘없이 걸어가는 것 같더라. 우리가 응원하고 있으니까 힘내셔서 힘차게 걸어가시라, 힘차게 싸우시라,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기회가 되면 꼭 윤 대통령에게 말씀드리겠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서른여섯 살인데 어, 결혼은 아직 못했고 어, 만나는 여자, 여자분도 없다고. 졸업 자체가 늦어지다 보니까 첫 취업을 하는 시간이 늦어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취업을 해도 결혼을 위한 자금 마련이 쉽지 않다는 겁니다. 요즘 젊은이들은 옛날처럼 무슨 사글세방에서 시작하고 이런 게 없답니다. 그러니까 출발점 자체가 높기 때문에 이거를 마련하기 위해서 돈이 많이 필요한데 그 주변의 도움 없이는 자기가 취업을 해서 자기가 그 자금을 마련해서 결혼을 한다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만난 청년은 서른두 살, 그 대전분입니다. 똑똑하더라고요. <laughs> 딱 부러지더라고요. 인물도 좋고. 대전에서 일월 십팔일 날 기차 타고 서울로 올라왔답니다. 윤 대통령이 구속하겠다고 판사님들이 설치는 꼬라지를 보고 이건 뭔가 잘못됐다. 그 가고 싶은 마음이 저절로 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자기도 이유를 모르겠다고 합니다. 이 청년은 만나는 여자친구가 있었는데 여자친구가 가지 말라고 했답니다. 그런데도 그걸 뿌리치고 <laughs> 올라와서 지금 일 년째 구속되어 있는 거죠. 그 여자친구와는 헤어졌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얼마나 씩씩한지 모릅니다. 뭐라고 얘기를 하냐 하면은요, 어머니도 뭐 다 우리 자유민주주의 사랑하는 분이라고 하죠. 이름과 그걸 공개해도 된다고 그랬네요. 우리 최재웅 청년인데요. 우리 재웅 청년을 보고 어머니가 걱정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재웅 청년이 어머니한테 한 말이, 어머니, 우크라이나를 보세요. 정말 전쟁 터지면 저 같은 젊은이들은 끌려가서 그냥 죽습니다. 그래도 우리나라는 총, 총과 대포가 난무하는 전쟁터는 아직 아니지 않습니까? 저는 일시적으로 포로로 잡혀와 있을 뿐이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래도 아직 살아있지 않습니까? <laughs> 이렇게 얘기했다고 하더라고요. 아, 이 말을 듣는데 제가 아주 그냥 너무 감동이 되더라고요. 이렇게 씩씩한 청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은 희망이 있습니다. 이런 청년들 때문에 희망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만난 청년도 있습니다. 아, 이 청년도 정말 이름과 번호는 공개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은 안 드립니다. 그 대신에 너무 잘생기고 아, 너무 똑똑합니다. 서른다섯 살 청년입니다. 구십 년생이고요. 청년도 저 영치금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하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편지를 너무 받고 싶은데 방이 너무 좁아가지고 이 삼 인실 소방이라고 하더라고요. 여섯 명의 청년들이 지금 있어서 밤에 잘 때는 다리를 이렇게 서로 겹치지 않고는 잘 수가 없다고 합니다. 너무 좁고요. 연휴 때는 운동도 한 번밖에 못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루 종일 그 작은 방에 여섯 명이 앉아 있어야 되는 겁니다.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딱 앉아 있으면 이 거리가 이렇게 딱 서로 마주보는 거리, 예를 들어서 커피숍에서 이 테이블만큼 떨어져 있는 거리도 안 나온다는 겁니다. 그냥 무릎을 맞대고 앉아서 마주보는 거리에 있답니다. 사람이 그렇게 여섯 명이 있답니다. 그, 그 작은 방에. 그러니 그 스트레스가 얼마나 심하겠습니까? 거기서 편지를 쓴다는 것 자체가 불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답장을 해드릴 수가 없는 형편이라서 지금 편지를 받아도 답장을 못하기 때문에 너무 송구하다. 그래서 제가 조금 형편이 나아지면 이름과 번호를 공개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이고 알겠습니다 그랬죠. 이 청년은 한양대까지 졸업한 아주 훌륭한 청년이었습니다. 공부도 열심히 했고요. 미국 연수도 갔다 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변호사가 한번 돼봐라. 로스쿨 한번 공부를 한번 해봐라. 이렇게 한번 조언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어, 자기가 할 수 있겠냐고. 그래서 아, 얼마든지 할 수 있다. 격려를 좀 해줬습니다. 뭐 책도 좀 넣어주기로 했고요. 제가 책은 주문해서 이 청년에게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청년도 들어와서 자기가 배운 것도 많고 또 좋아진 것도 많다라고 하고요. 이 청년도 기독교 크리스찬이라, 크리스찬이라고 하더라고요. 크리스찬들이 많습니다. 오히려 생활을 규칙적으로 하고 다이어트도 조금 이렇게 정해져 있다 보니까 몸이 많이 건강해졌다고 합니다. 체중도 오히려 늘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자기는 그게 감사하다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 청년이 또 하나 이야기하는 게 있습니다. 배운 게 하나 있는데 뭐냐? 작은 방에 여섯 명 있다 보니까 싫은 사람, 불편한 사람하고도 지낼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을 키웠다고 하더라고요. 때로는 견디고, 때로는 부딪혀서 적극적으로 해결하고, 때로는 뭐 무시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그런 상황을 해결하는 능력을 배웠다고 합니다. 너무 감사하지 않습니까? 그게 씩씩하더라고요. 너무 똑똑해요, 사람들이. 그 다음에 만난 청년은, 아, 이 청년도 정말 인물도 좋고 잘생겼더라고요. 이 청년도 이름과 번호 공개를 원하지 않아서 제가 말씀은 안 드리겠습니다만 서른일곱 살 청년이었습니다. 또 역시 이분도 크리스천입니다. 여의도 순복음교회 다녔다 하더라고요. 서울시 교육청에 근무를 했는데 지금 이렇게 구속되다 보니까 직장에 여러 가지 애로가 있다고, 큰 애로가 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우리 어, 젊은 시각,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우리 젊은 시각 송기호 대표하고 잘 알더라고요. 아마 이렇게 잡힐 때 같이 있었던 모양입니다. 그리고 이분도 역시 혼자서 일월 십팔일 날 서부지방법원으로 갔다고 합니다. 이건 뭔가 공정하지 않다 이런 생각이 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이 청년 정말 인물도 좋고요. 그리고 진솔하고 똑똑한 청년이었습니다. 이런 분들을 잘 키워야 될 것 같습니다. 국민의힘 애들이 맨날 지들 입맛에 맞는 젊은 애들만 데려다 놓고 하려고 하죠. 그거 안 됩니다. 이런 청년들을 꼭 키워줘야 됩니다. 요즘 청년들이 거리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스팔트 투쟁, 집회, 행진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청년들이 그러면서 서로 새로운 노선, 자기들끼리 이렇게 경쟁하고 서로 분화하면서 이게 양이, 이 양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잘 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한 청년이 있었고요. 이 청년은 신학을 하다가 중퇴했다 하더라고요. 서부지방법원에서 잡혔는데 정치를 좀 알고 싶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치 관련 책을 좀 보내달라고 해서 제가 이승만 대통령에 대한 책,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이영훈 교수님의 책 이런 것들 몇 권 좀 넣어주려고 합니다. 약속을 했습니다. 청년은 잠깐 이름을 공개한 청년이네요. 이수연 청년이라는 분인데 우리 여대카의 전효옥 의원에게 편지를 쓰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좋다. 편지 써오면 우리가 전달하겠다. 이렇게 제가 얘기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윤 대통령께도 힘내시라고, 걱정하지 마시고 저희들 걱정하지 마시고 힘내시라고 말씀을 전해달라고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여름철에 거기 수용 거실 내에서는 다 이 관복이라고 하거든요. 관복을 벗고 다 있는데 그걸 갖고 대통령이 관복을 벗었다고 난리를 피는 저 민주당 놈 새끼들은 진짜 나쁜 놈들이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리고 자기가 이 이수연 청년은 명치금을 보내주시고 또 격려 메시지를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했다고 합니다. 자기가 혼자가 아니다. 고립되어 있지 않고 시민들이 내 편이다. 동지들이 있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만난 청년은 어, 이름을 공개하라고 한 청년, 이우천이라는 청년인데요. 어, 이분도 우리 젊은 시각 송기호 대표하고 잘 안다고 하, 합니다. 너무 장소가 좁은 게 열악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지내고 있다고 합니다. 다만 이제 배변 장애가 좀 생겨서 법정에 출석하는 게 좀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시월 십칠일 날 첫 공판이 있는데 그때는 이틀 전부터 음식을 먹지 않겠다고 첫 재판에 나가겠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분은 다른 청년들보다는 좀 나이가 많은 편이신데요. 건설업을 하신다고 합니다. 대통령한테는 그 텔레비전에서 보니까 법정에 출석하실 때 얼굴빛이 좀 안 좋아 보이셨는데 꼭 승리하는 날이 올 것이다. 힘내십시오. 라고 전해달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저희 채널에서 한번 어, 인터뷰를 한 우리 광주 청년 김태영 군, 공수처 차량 사건으로 구속됐다가 보석으로 석방되었고 집행유예로 석방됐죠. 김태영 청년과 송기호 대표하고 서로 편지를 이렇게 주고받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만난 분이 한 분 더 계셨습니다. 나이가 젊으신 분인데 스물아홉 살 청년이었는데 이분은 일찍 결혼해가지고 아홉 살짜리 초등학교 이 학년 아들이 있다고 합니다. <laughs> 스물아홉, 애국자죠. 아주 훌륭, 훌륭하더라고요. 그리고 아까 락티비 대표하고 친분이 있다고 하시고요. 중국에 유학을 갔다 왔다고 합니다. 중국말을 좀 할 줄 알아서 중국 놈들을 잡아내는데 선수라고 합니다. 탄핵 반대 집회에도 중국 놈들이 기어들어와서 어슬렁어슬렁거리고 모니터하는 걸 봤다, 이렇게 얘기를 하, 합니다. 그리고 윤 대통령께는 저희를 봐서라도 용기를 내시고 희망을 잃지 마시라. 끝까지 싸워주시라. 우리도 끝까지 싸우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청년들 접견한 얘기를 말씀드리고요. 이 최재용 청년, 아까 대전에서 홀로 올라왔다는 청년입니다. 여자친구의 만류를 뿌리치고 혼자 그냥 호련히 기차를 타고 서부지방법원에 도착한 대전 청년 최재용 청년. 아주 똑똑하고 인물도 좋습니다. 여러분 편지 부탁드립니다. 군포시 군포지역 사삼이십 최재웅 오팔팔육입니다. 그다음에 아까 이수연 청년, 우리 여대카의 전효 대장님께 편지 쓰고 싶다고 하던 이수연 청년입니다. 군포시 군포지역 사삼이십 번 이수연 사육육일 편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저희가 영치금 계좌 올리면 많은 돈 필요 없습니다. 메시지와 함께, 따뜻한 메시지와 함께 성, 성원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우천 청년 군포시 군포지역 사삼이십 번 이우천 일사사삼 번입니다. 그 다음에 윤 대통령 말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서부 청년들 생각해서 매일매일 기도하고 있다. 그 말씀입니다. 여러분들도 우리 서부 청년들을 위해서 꼭 기도해 주십시오. 이재명이하고 민중기. 저놈들은 아까 제가 보고 드린 것처럼 살인에 관련된 범죄, 그 다음에 불법 체포 또는 불법 감금, 강요 이런 죄로 고발을 하겠습니다. 그 아까 윤모라는 놈하고 그 팀장 뭐 있었죠? 팀장이라는 놈하고 그 윤모 수사관이라는 놈, 여러분들 같이 해서 피고발인을 해서 고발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보고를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